오늘 후쿠오카 두 번째 날이고 예솔이
보고 싶어서 그러는 거야 지금? 어?
예솔이 본 적도 일 일 됐, 아, 예솔이 안 본 적도 일 일 됐고, 음, 우리 그 뭐냐 그거 마트도 갔다 왔고 했는데,
우리 호빵맨 박물관도 갔잖아. 이거 어?
음, 호빵맨 먹으러
너 열한 살인데 이거 호빵맨 장난감 이거.
스시 스시 효산초밥 그 집도 갔고
어?
했는데 예설이는 뭐 할까?
열한 살인데 이 장난감 샀죠?
예설이는 뭐 할까?
예설이 뭐 할까? 전화 한번 해봐봐.
그래?
영상통화 거는 중?
응. 어머.
여보세요?
예설아 뭐해?
어?
예설이.
뭐, <laughs> 첫 마디가 뭐 먹냐?
여보세요? 여보세요?
어, 예지야.
응, 아빠. 난 예설이랑 말하려고 했는데 아빠가 말하네?
어, 예설이도 뭐 먹는데?
어, 아, 여기 얘기해도 돼. 와, 비가 너무 많이 오네.
헉, 비 많이 온대.
앞이 안 보여, 앞이 지금 집에 가고 있는데.
대박. 우리는 여기 하늘 이렇게 맑은데.
우리는 하늘이 엄청 맑아, 아빠.
야, 앞이 안 보여, 앞이 장난 아니야.
아, 진짜? 대박. 어떡하냐?
아니, 좀 전까지 비 안, 멈추길래 끝났나 했는데 갑자기 쏟아부네.
대박. 예설아. 예설아. 너는 뭐 먹어? 소세지 먹어? 언니는 지금 우마이봉 먹어.
나 가방.
우마이봉 벌써 세 번, 세 봉지째 먹었어.
예설아, 보고 싶어.
내가 크게 해야지.
너는 안 보고 싶냐? 예설이는 언니 안 보고 싶어?
잉, 너무해.
예설이, 언니 뭐 할 때마다 이거 예설이 좋아하겠다. 이거 예설이 왔으면 좋겠다. 예설이 없으니까 심심하다. 계속 예설이 얘기만 하는데?
안 샀어. 안 샀어. 끊어.
어? 뭐야? 전화 끊어버렸어? <laughs> 선물 안 샀어. 전화 끊어버렸어? 그만 먹어, 너도 이제. <laughs> 그만 먹어. 어, 운동화 땀나가지고 샌들 같은 거나 사러 왔는데.
어, 엄마, 이거 밑에 구두.
어? 뭐, 왜?
아, 예설이 왔으면 엄청 좋아하겠다.
대박. 진짜 좋아했겠다. 서예설 환장하는 거, <laughs> 그지?
예솔이 안 와서 다행이다.
안 와서 다행이야? 어, 선물 안 사갈 거야? 사가지 마. 선물은 안 사? 보고 싶긴 하지만 선물은 안 사. <laughs> 그래, 이런 건 신어보고 사야 돼서, 그지? 응. 어, 이거 살래? 그러면 이걸로? 그래, 이걸로 사자. 오, 득템.
예솔이도 왔으면 좋았을 텐데. 오늘은 뻥이고 엄마랑 오니까 더 좋은데?
왜? 아니, 우리 갑자기 이게 나타났어 또. 안 돼. 소희주 또, 또 눈 돌아갔어. 안 된다고.
엄마 죽겠어요.
진짜로 참말로. 야.
어, 잠시만. 오반주 오바마 움직여.
<laughs> 이제는 빤지토끼로 바뀌었어? 예주야, 예솔이 생각 안 나?
응? 어, 맞다. 예솔이 까먹고 있었다.
<laughs> 잠깐 심심할 때만 예솔이 생각나고 재밌는 거 있을 때 예솔이 생각 안 나?
어.
아, 웬일이야. 지가 왜 여는데.
엄마, 잠시만.
우리 이거 하지 말자, 진짜.
아, 엄마, 나 한 번만, 빨리 한
하지 말자. 우리 여- 많이 탕진했어. 너 가채샵에서 탕진 많이 했잖아.
아, 엄마, 나 한 번만.
아, 진짜. 그거 안 될 것 같은데?
아, 뭐야, 왜.
너 뭐해?
아니, 왜 이 정도밖에 안 돼? 계속 누르고 있었는데?
뭐해? 허공을 왜 잡았어?
아니, 계속 누르고 있었는데 왜 이거밖에 안 돼? 딱 한 번만.
천 원 날렸어.
아, 나 이거 뽑을 수 있어, 저거.
못 뽑아. 이런 거 다 사기야.
아, 할 수 있어.
엄마는 깨달았어. 이건 다 사기라는 것을.
할 수 있어.
또! 야, 또, 또 너무 많이 갔잖아. 아니, 바로 앞에 있는 걸 놔두고 왜 뒤에 있는 걸 잡는 거야? 와, 장난해? 우리 그러면 딱 천 원씩만 할래? 못 뽑아도 그냥 단념하고 딱 천 원씩만 쓰고 가자. 그 천 원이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지금 한 팔천오백 원 정도야.
만 원.
각자 그럼 천 원씩만 하는 거야? 좋아.
뽑기에서 예솔이 줄 거야.
줄 거야? 진짜야? 못 뽑을 건데?
나?
어.
예솔이 닮은 거?
예솔이 닮은 거?
응. 어?
뭐?
예솔아, 너 거기 있니?
야, 너무 못생겼잖아.
아, 치이카. 엄마는 이거, 이거 너무 귀여워. 진짜.
나 이거 뽑아야지.
못 뽑을 것 같은데.
아니야, 뽑을 수 있어. 뺑뺑 버리.
뽑아서 그러면 예설이 줄 거야?
엄마 줄 건데?
예설이 오고 싶은데 못 왔으니까 예설이 줘.
싫은데?
뭐야. 예설이 뽑아준다며.
붙여있쥬? 이거 해봐, 이거.
아니,
진짜 말 안 되네.
쭉 누르면 왠지 될 것 같아.
안 되쥬? 아니, 그니까 이쪽에다 걸어가지고 내일 치면 되지 않아?
어, 그냥? 한 번 더. 예술 말대로 땡기 안 쓰고.
안 돼? 이거 안 돼! 이거 왜 안 돼! 이거 진짜, 이거!
야, 진짜. 안 된다? 이거 뭐, 엄마 벌써 썼네. 엄마 벌써 사백 썼어. 아까 치이카 뽑으려고 했는데 그것도 고장나고. 우리 벌써 근데 엄마는 이만큼 남았어.
나는,
뭐야? 언제 다 썼어?
엄마, 나 주머니 보여줄까?
탕진했어? 또? 왜 그랬어? 엄마 신중하게 하라 했잖아. 진짜 딱 천엔밖에 안 할 건데. 아, 여기 장난 아니다.
아, 아! 서해설!
서해설. 서해설 안 오게. 예설이가 그때 이거 되게 사달라고 했었어.
뭐?
얘네 마메로짱.
야, 어?
어, 예설이 이런 것도 좋아하는데, 퍼즐.
아니, 엄마.
어?
저기 보슈.
야, 여기 또 뭐야? 또 뭐야? 아, 뭐야, 또 어디가? 서혜주 뭐에 홀린 듯이 자꾸 그렇게 가지마. 진짜. 예설이가 좋아하는 거 하나 뽑아줘.
싫은데?
싫어? 그래? 예주야. 여기 진짜 장난 아니다, 여기도. 너 이런 데로 왜 이렇게 잘 찾아와?
나는, 이거 나왔으면 좋겠어.
뭐 나왔어? 예?
아, 얘인가? 얘다, 얘.
누구?
응, 얘인가? 어, 얘다, 얘.
얘 나왔어?
응. 얘 피카츄, 피츄.
우와, 귀여워. 어, 귀여운, 귀여운 거 나왔네. 숙소 오자마자 누웠쥬? 라면 먹고 바로 누웠쥬?
아,
일어나! <laughs> 서혜주!
아니, 예솔이 없으니까 너무 심심해.
진짜? 예설이 없으니까 너무 심심해?
응, 근데 엄마랑 놀고 싶어.
이중적인 마음이네. 우리 내일을 위해서 또 일찍 자자.
싫은데? 나 내일 열두 시에 일어날 건데.
그건 안 되겠는데? 아까 우리가 산 거 하자. 손톱.
어, 예솔이도 이거 좋아하나?
엄청 좋아하지.
예솔이가 엄청 좋아하는데. 지금쯤 자고 있겠지?
자고 있겠지.
자고 있으니까 자고 있는 다음에 그 다음에 아침에 일어나서 유치원 갔다가 유치원 갔다가 돌아와서 예솔이 아이패드 할 거고.
아이패드 엄마가 금지령 내리고 왔는데? 진짜. 귀여워.
호빵맨, 자, 호빵맨. 이거 예솔이 진짜 좋아할 텐데.
<laughs>
허전해. 이쪽 이, 이거는 괜찮은데 허전해.
하나도 안 허전해. 진짜 예쁘다.
허전해, 허전해, 허전해.
어머, 반짝반짝한 거 봐. 안 허전해.
아, 예솔아, 아쉽다. 언니 혼자 다 할게. 잘게요, 안녕.